어머.
일단 저희 우주소녀 멤버들을 키우시고 어, 보살펴 주시느라 고생 많으신 우리 우주소녀 부모님들, 그리고 가족들, 친구들, 항상 앨범 활동 시작할 때마다 힘내라고, 힘들어하지 말라고, 응원한다고 옆에서 응원해 주시는데 방송에서 언급하지 못한 점 심히 사과드립니다.
엄마. 멍멍이들. 집에 있는 럭키. 옆에서 엄마.
사랑해요. 가족, 지인, 친구들.
엄마, 아빠.
I love you so much.
와.
고도했다.
<laughs> 야, <laughs> 되게 톤이 진짜.
거의 사랑찬. 네.
어, 그리고 또 수상소감 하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?
아, 수빈이가 하고
아쉽다 하는 멤버.
아, 정말요?
싶다고.
언니가 얘기를 대신해주네요.
네.
네.
자, 해주 비지엠 또 엠씨 권한으로.
네. 네, 저희 비지 또 깔아드릴게요.
네.
저 다른 분위기,
해주세요.
아, 다른 비지엠으로 부탁드려요.
다른 분위기.
부담감 주기.
아, 이게 더 슬퍼. 우리 멤버들 집에서 누워있을 우리 양말이, 그리고 양동이, 럭키, 방구, 또 빼먹은 강아지 있나요? 뽀삐, 뽀삐, 뽀삐.
우주,
뽀삐도 있어?
우주,
우주 뭐 누구 또 있어요?
근덕이, 샤키.
뭐 근덕이, 뭐 우리 뭐 내가 일곱 살 때 키웠던 물고기, 변기물에 빠뜨린 물고기 다 포함해가지고.
어, 진짜 잔인하다.
진짜 뭐야? 아니 들어보세요. 저 고맙다고 얘기를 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
잔인해, 잔인해.
네.
사과하려고.
네, 네, 네.
그동안 내 옆에서 든든히 묵묵히 지켜줬는데 내가 오늘 방송에서 말하지 못해서 미안하고 어, 이렇게 일 위 만들어줘서 너무 고마워 얘들아. 앞으로 맛있는 간식 많이 사줄게.
반려동물에게 이렇게.
끝났어요.
와, 이렇게
어.
네.
반려동물.
감동적.